자, 방제 바꾸고. 안녕하세요, 뽀쪽님. 신캐 앨범 스케줄 신청합니다. 오랜만에 남캐가 나와서 기분이 좋네요. 트로피 삼천 개 정도랑 다이아 육천 개 정도 있는데 전부 다 써주세요. 전부 쓰고 꼭 저격 성공해주세요. 저격하고 나면 캐릭터 합성도 부탁드립니다. 합성에서 원하는 캐릭터는 화이트 플레어, 다크 잔다르크, 할로 이안 잘 부탁드려요. 아프리카님 뽀쪼가 스바저입니다. 뽀쪽님한테 몽쉘로 친주되어 있는데 스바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아, 근데 결포 없이 과금하신 건가? 확인해봐야겠다. 일단은 에이 이십사 번, 에이 뿔 일이삼 무과금이시네. 자, 에디가 맞, 이건 뭐야? 아, 행팀 자리 없구나. 로디다 받을게요. 아, 렉 오진다, 지금. 렉 오지는구만. 이거 미리 만들어두신 건가, 이거? 나보고 뽑으라고? 미리 A 만들어두시면 좋은데. 뭐지? 옛날 건가? 지금 한 거 맞겠죠? 자, 로디. 자, 보자. 와, 보석 오진다. 야, A가가 오진다. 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볼게요. 이, 사 번만 나오면 되고. 삼, 일 번은 중복 없이. 재료도 많네. 야, 그에 보면 자리가 너무 모자랄 것 같네. 자, B는 팔게요. 오케이. 자, 북한 가봅시다. B 좋아! 귀여왕! 자, 귀여왕 삼 번. 요거는 뭐 어차피 존나게 많이 나오는 거고. 십만 골모띠.
근데 이거 A뿔은 일단 중요한 게 아니야. A 먼저 맞추자. 영롱. 마음을 적한 날에 다이아 뽑아보고 꽉 찼으면 A뿔이라도 좀 넣어둘까? 개주님 이거 A뿔도 병행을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A뿔에다 좀 넣을게요. 영롱 개꿀. 네, 저는 저격 완료해가지고 다음 계정 넘어왔습니다, 형님들. 인게임도 보고. 네, 오케이. 좋아요, 악살란트. 그 다음에 아, A 어떡하지? 자, B는 팝시다. 사천 개? 나이스하네. 그 정도면은. 뽀쪽님 이번에 할로윈 이안보다 뭔가 쉽게 나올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B 같은 거 스바존이 모으시는 거예요? 이 B 재료 혹시 모으시는 겁니까? 그리움의 트로피 보고파. 잡재료 스플 카인에 넣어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야! 방금 뭐야! 야, 모자 못 봤어. 뭔가 많이 나왔는데? 일단 뽑아봅시다. 난난난난. 잠깐 뭐였어? 일단은 일, 삼 번이 아니, 몇 번이야? 아하, 아하. 오케이, 사 번 남았네요. 오케이, 사 번. 일단은 A 강화 들어갑니다. 모자 일 번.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아, 강화 안 누르고 갔어. 그거 오히려 엔젤님 어그로가 끌리는데 그게? 그냥 냅둘까? 어그로 없다가 그거 되는 거 아니까 어그로 더 끌리네. 스펙트. 자, 또 강화 때려봅시다. 와, 이 골드꾸러미 뭐야? 으! 강태로 아니 그냥, 그냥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저가 이제 제가 괜찮으니까. 어, 저거 오히려 어그로 끌리네. 이 노래 제목은 칵테일 사랑입니다.
칵테일 사랑. 껐어요? 어, 차라리 그게 나을 거. 일단 보자. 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형님. 아살란또 하나 됐고, 자리가 그래도 애매하고, 일단은 스풀 카인에다 넣어달라고 하셨죠. 근데 왜 하필 카인이야? 아, 이런 거 넣는 용으로 좀 강화하시고 계시구나. 봐봐, 오히려 끌리네. 아, 저런 그냥, 어, 좋아요. 어, 좋은 강태였다. 에, 좋은 강태였다. A뿔 뭐가 해야 됩니까? 일 번. 다 넣고 갈게요. 이번에 뭐 날아가는 거 없죠? 다 써도 되죠? 신규 유저인데요. 할로윈이안 어때요? 음... 할로윈이안을 만약에 뽑았다면 아주 좋은 거고. 뽑았어, 근데? 신규 유저인데? 뽑았어? 과금해서 뽑았어요? 할로윈이안 좋지. 당근 빨, 말밥이지. 자, 가봅시다. 뽑아볼게요. 자! 이거 실화냐? 잠깐만. 반, 봤어요, 여러분들? 네, 샤넬님 어서 오시고요. 야, 야, 이씨, 북한에서 일 번 나왔다. 야, 씨, 이거 뽑았다. 갑시다, 형님들. 사 번, 이 번, 사, 이 번 각이다. 지금 자리가 있나요? 합성하면 이 번 좀만 더 뽑으면 나오고, 아싸리 푸카맹 먼저 조지자고 피 팔아버리고, 여러분들. 일단 A 먼저 뽑자. 야, 아니, 이게 뭐람? 진짜 이게 뭐지? 이게, 아씨, 난 이십만 원 과금했는데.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개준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트로피 일단 나머지 갑시다. 사 번 나와라. 무난하게 마무리해보러 가자구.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케이, 안 나왔네. 자, 빛. 야, 에이 사 번 쉽지 않네. 일단은 그러면은 중복 A가 또 있습니까? 이번에 A 좀 안 나온다.
In an isolated system, entropy can
그쵸? A가 지금 야, 이거 그러면은 좀만 더 가볼게요. 비 팔십구. 그게 낫겠다. A가 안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합성도 하고 축게 돼도 돼? 하나 팬가입 어서 들어오세요.
축게대도대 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푸카 한 번 더. 여기서 나와라 제발. 하, 마무리 짓자. 이 번은 합성으로 각자 보고. 노비 사 번. 사 번. 아우, 이 번 쬐, 이 번 쉔. 까비. 자, 일단은 개주님, 요거는 제가, 어, 스바조님 저랑 친추 돼 있잖아요. 열 개 뽑은 거 요거는 <laughs> 일단 실수로 뽑았으니까, 어, 연락드릴게요. 샤발! 아이, 열 개 잘못 뽑았다. 자, 가봅시다. 연락드릴게요. 상자 풀강 한번 가자고? 상자 풀강 안 되어 있죠? 연락드릴게요. 그래, 일단은 강화를 때리자고. 일단 이 번 중복이죠. 이 번 먼저 갑니다. 대리 도박으로 함? 아니, 도박이 아니고 이제 실수야. A 지금 이, 사 번이 잘 안 나와요? 이, 사 번 잘 나왔다고? 어, 사 번이 안 나오네. 좀 많이 썼는데 생각보다. 자, 여러분들 집중 좀 할게요. 조금 일 번이 나와서 제가 아, 좀 신이 났는데 차분하게 가자. 자, 일, 일, 이, 이. 이 번. 너무 들떴어 지금. 좀 진정 좀 해야겠다. 나왔으면 좋겠다. 신캐 강주컨 넣어주면 한가요? 신맨 많이 하시고 사인전 많이 하시면, 근데 굳이 사인전 많이 안 하시면 악살 나이스. 자, 요것도 일단 강화해 드릴게요. 타임박스. 오케이. 풀강 나이스. 자, 요 결보 먼저 봅시다. 아니, 풀강 보상 먼저 봅시다. 이번 이회 확률 어떤가요? 지금 에이플 합성을 안 해봤고 할로위안 뽑아보고 있는데 그렇게, 아니 아닌데 신캐 레오나르도 뽑아보고 있는데 그렇게 극혐은 아닌 것 같아요.
어디 갔어 이거? 제발 A. 자, 일단 로디 받아놨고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과금 만약에 하실 분들은 제가 결포 두 개 써봤는데 이게 캐릭터마다 있어. 이게 뭐가 있냐면은 캐릭터마다 일단 일 번은 잘 나와, 이 번 잘 나와, 푸카 갈까? 이게 그 제가 사십사만 원 과금해서 뽑은 거 있잖아. 울드, 단디, 뭐 스쿨드 요런 놈들. 제가 사십사만 원 과금해서 뽑은 것들은 존나게 안 나오는 거. 할로윈 이안도 삼십삼만 원 써서 뽑았거든요. 요런 것도 별로 안 나오는 거. 근데 제가 한 뭐야 또 렉 걸렸네. 제가 한 이십, 십 아니면 노과금을 뽑으면 그래도 그나마 좀 나오는 거. 리소스 패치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제가 두 세트에서 뽑았거든요. 그래서 확률이 그렇게 구린 것 같진 않아요. 봤을 때, 어, 봤을 때 아주 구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Get lifted. 날씨와 음악이 통할 때 그때 넌 너의 기분이 어때?
이거 이쁘 푸카팩에서 바로 나왔고, 이제 팔아야 보상을 주는 걸로 바뀌었어요.
I get lifted.
어우, 사 번 좀 나와라.
Smoking on something. I get lifted. 만약에 난 지금 누가 나한테 사귀자고 하면 사귈 것 같아.
사 번 안 나오고.
I get lifted.
풀강했는데 저거 왜 안 들어왔냐?
Tell you how I feel. Let me tell you how I get lifted.
자, 초월
Uh. 우린 돈도 있고 또 예쁜 놈들도 있지.
꽉 찼네. 자, 비 팔고 갑니다.
창작의 고통 때문에 우린 한껏 더도 보이지. And everywhere we go, ladies
에이 사 번 여러분들 잘 나와요 원래?
me but we don't fuck
지금 풀강했는데 님도 안 들어왔어요? 지금 나도 안 들어왔어요. 지금 이거 뭐지?
싫은 놈들도 있겠지만 우리 we don't judge people, we just do our own shit. 남들이 뭘 하든지 남들이 뭐라 하든지 상관없이 우린 삶을 살지 마치 안 들리듯이 we just 우린 오늘 보는 바람처럼 멋대로 친절한 유럽 사람처럼 멋대로 마치 사춘기 때 반항처럼 무모하게 사랑처럼.
험매도 렉 걸리네. 대팔기로 바뀌었습니까? 어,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잡다한 거는 콕스 아닌 카인에다 넣어달라고 하셨고,
That's how and ain't no bitch can kill our vibes. 만약에 너도 나와 생각
대팔기가 확실해지면 대팔기 하고, 혹시 어그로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진행할게요.
타입이지.
개조님들, 개조님.
통할 때 그때 넌 너의 기분이 어때? I get lifted. I be like 기분이 up되겠지 like I'm smoking on something. I get lifted. 만약에 난 지금 누가 나한테 사귀자고 하면 사귈 것 같아.
응? 렉 오지게 걸리는구만.
Girl, let me tell you how I feel. Let me tell you how I get lifted. When I listen to Molly Bob,
아, 야, 개이득이네. 미리 파신 분들은. 아, 미리 뽑으신 분은 개이득이네. 알겠습니다.
when I got
자, 다시 한번 푸카팩 열어볼게요.
the head to mesh right.
자, 사 번만 나오면 각! 바로 합성하는 각. 네, 내려오세요. 야, 이거 제접하면 똑같을 것 같은데. 오케이. 사 번? 사 번? 홀리 쉣! 너무 안 나온다. 일단 트로피 삼천 개 들어갔고 상황 정리.
통할 때 그때 넌
네, A 자체가 좀 없네. 일 번 하나 더 쓸 수 있네요. 이 번 남은 상황.
Get you like I'm smoking on something. I get lifted.
제접하면 하라고? 오케이.
누가 나한테 사귀자고 하면 사귈 것 같아.
따봉!
카카오 게임. 넷마블.
좀비는 처음에 풀강에도 보상을 주다가 리소스 폐지되면서 팔아야 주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하고 받고 하신 분들은 팔면 두 번 받네?
Let me tell you how I get lifted.
에이프릴 일 번 극혐.
I get lifted. Let me tell you how I get lifted.
모자 일 번. 오케이. 옛날 상자도 쓸게요. 이런? 이번 거야 이거 다? 악살 란또다 란또. 그렇지. 자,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합성을 한번 하고 가자. 이게 중복들이거든요. 일 번, 이 번 세쌍을 하고 이 번이 바로 나와주면 진짜 트로피나 다이아만 조지면 되니까. 아, 제발 여기서 그냥 마무리 이 번 가자. 자, 첫 번째 추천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추천 한 번씩 허더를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눌러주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자, 닉네임 한 번씩만 볼까요? 아이고, 사다님 추천 감사드립니다. 니얼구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대파기 골드 정도 나쁘지 않지. 자, 봅시다. 하나, 둘, 이 번 아 나와라! 따잉! 삼 번이양. 두 번째. 아, 제발. 더 이상 골드 쓰기 싫다. 이 번! 이 번! 네, 프로님 어서오세요. 이 번! 저기요. 아야! 그렇지. 아, 삼 번 오지네. 삼 번 오지네, 진짜. 이번에 이 번 극악 아니에요. 일 번 극악인데 이 계정은 일 번이 빨리 나온 거야. 대팔기로 바뀐 거 그거 되팔고 갈게요. 좀비 박스. 여기 있다. 이게 원래 그냥 강화만 하면 됐는데 이거 되팔기 해야지 준대요 이제.
이번에 근데 저는 다른 건 모르겠습니다. 합성은. 아, 그! 좋았는데! 아! 삼 번이었네. 쉣. 자, 검은 깃털. 검은 겨털. 검은 겨털 몇 개 모으면 주는 거였더라? 교환팩을. 자, 겨털 하나 더 모으면 되네. 네 개죠. 네, 저는 완료했습니다. 이 노래 제목은 보름달 선미. 초월은 가져갑시다. 선미 보름달. 초승달이 아니고 초생달. 존나 웃기네. 아허, 렉 오지네. 자, 일단은 요거 판매 갈게요. B. 다이아 살짝 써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신캐 사기? 신캐가 버프까지 오지고, 그 다음에 그 은근, 야, 좀, 아, 좀, 여러분들, 죄송한데요. 지금 마블 하시는 분들 잠깐 나와주시겠어요? 서버가 렉 걸리네요. 아, 형님들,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저 스케줄 좀 진행합시다. 렉이 걸려서 아무것도 안 되네요, 형님들. 저기요. 아, 이거, 아, 서버, 지금가, 아, 이거, 서버 늘렸다며. 왜 이러지? 나오세요. 예? 아, 미치겠다. 일단 그냥 푸카를 열까? 자리가 아, 두 개 열, 어, 팔렸다! 오우, 쉣. 어우, 쉣. 인게임도 지금 렉 걸려요? 게임할 때? 오바다. 인게임이 렉 걸리다니. 십만 원. 이 번 말고 사 번! 이십만 골머띠? 자, 두 번째. 뽀쫑님 요금제 바꾸세요. 아, 요금제가 아니고 지금 와이파이로 연결해놨어. 기가 와이파이야. 어우, 이 번이 두 개. 자, 요거 강화 때릴게요. 잼라. 제발. 빨리 마무리 짓자.
요 겨털은 수집 보상이니까 쓰고. 오케이. 자, 비각. 좋아요. 이 계정은 아직은 현질각은 아니에요. 아직은. 일 번이 안 나왔으면 가는 각인데, 설마 이거 이 번이 극혐 아니야? 형님들? 어? 여러분들 이 번이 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알고 보니? 마사카? 따봉 가방 하신 분들 따봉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 번이 내가 잘 나온 거 아닙니까? 악살 좋고. 자, 이어서 모자 강화 때려봅니다. 삼 번 중복. 좋았어! 이건 프카팩 여는 각이다. 로디로 되나? 안 되네. 자, 그러면은 요거 한 쌍을 한 다음에 저 교환 보상 가져올게요. 아, 귀여워. 삼 번. 자, 겨털 받을고. 오케이, 검은 겨털. 에이 사 번 지금 안 나오네. 아, 괜찮아요, 여러분들. 요거는 여기서 딱 사 번 나오고 나머지로 합성하면 끝나는 각입니다. 자, 이 순간을 위해 달려왔어요, 여러분들. 바로 이 순간입니다. 하나, 둘, 사 번! 야이씨! 아니네. 아니네. 일 번이네. 와이네. 사 번 잘 나왔어? 아, 존나 안 나오는데. 아니, 여러분들, 진짜. 어우, 사 번 나왔다. 그렇죠. 자, 일단은 여기서 가져가 주고요. 어우, 그래. 한 번 나오니까 몰려서 나오네. 인성 나오죠? 어, 어, 개마블 인성 오지고. 자, 이제 강화합성 나머지에서 이 번만 딱 나와주면 마무리. 저격각. 자, S. 좋아요. 메모리스. 자, 아까 강화하던 거는 B를 위해서 쟁여놨던 거고. 뜩뜩뜩. 악살란또.
일단 A 풀강을 많이 해두셔가지고 편하다. 요것만 강화 때리면 되니까. 헐, 뭐야. 보유카드 사백 개까지 늘어났냐? 언제 늘어났냐? 한 한 달은 되지 않았나? 이제 한 보름 지났나요? 야, 근데 진짜 짜증나겠다. 삼백 개인 줄 알고 존나게 막 자리가 없어도 아이씨 확장 안 할, 할 생각 안 하고 아 존나 좁네 진짜 아 잘나 짜증나네 했는데 남들은 사백 개로 쓰고 있어. 개빡치겠네 진짜. 뽀쪽이 이마트에서 알바했는데 봤는데 존잘이더라. 저는 이마트에서 알바한 적이 없는데요. 아, 당신이 알바하실 때? 음. 땡땡아도 늘어났어요. 획득. 아니 뭐 내 쌍이면 나오겠지 여러분들. 그쵸? 망상충이라고? 내 쌍이면 되겠죠. 가봅니다 여러분들. 에이, 끝내버릴게요. 아 지겹다. 나와라. 자, 첫 번째 이 번 빡!
당근마사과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들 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뽑았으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퇴근해 보도록 할게요. 아유, 그 알아서 해. 나머지는. <laughs> 아이고, 사관님 별풍선 하나 감사드리고요.
당근마사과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야, 씨. 야, 바로 나오냐?
당근마사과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촉 들어가서 와, 뽀쪼가 스바조님 당근마사관이 하나 감사드리고요.
당근마사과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와, 스바조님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야, 스바는 아니지만 제가 신캐 드렸네요, 스바조님.
당근마사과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아, 백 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앙뽀쪼삐. 그리고 레오나르도 너무 축하드리고요. 살아있나? 아, 달달합니다, 형님들. 자, 고람은 요거 깃털이나 한번 뽑아볼까? 아니면 껴드리고 마무리 지어볼까요? 스케줄 많이 밀렸으니까. 당근님이 백 개 끊었네요. 어. 레오나르도 왜 이렇게 못생김? 삼은 겁나 잘 나와요. 뭔데? 뭐가 나온 건데? 신캐 나왔다. 자, 요거는 풀강은 일단은 제가 다음 스케줄 좀 밀려있어서 개주님이 지금 해주시면 되겠고요. 요거 무과금으로 다이아, 다이아 잠깐만, 다이아 한 육백 개 썼고 트로피 한 삼천 개 쓰고. 하, 개꿀인데? 어, 다이아하고 개꿀인데? 살아있네. 다음 계정 갈게요. 카카오 게임.